안녕하세요, 음주비행입니다. 자, 활을 쏘러 나왔습니다. 아, 추워 죽을 것 같아요. 여러분 보시기엔 따뜻해 보이죠? 햇빛 따뜻하게 들고 아주 바람도 별로 안 부는 것 같죠? 아, 춥습니다. 추워. 아, 오랫동안 활을 안 쏴갖고, 아, 이러다가 실력도 줄어드는 거 아니야 싶어갖고, 아, 쏘긴 쏴야 되는데, 근데 어제도 굉장히 추웠고 내일부터 또 추워진다고 합니다. 오늘 안 쏘면 못 쏠 것 같아요. 그래갖고 굳이 굳이 또 쏘러 나왔는데, 아, 오자마자 괜히 왔다 싶더라고요. <laughs> 그래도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지금 삼십 미터입니다. 아, 되게 오랜만에 쏘는 거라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들어갔네요. 한 지금 한 일주일 만에 쏘는 건가요? 어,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은데. 오, 노란 데 들어갔습니다.
나이스.
엑스텐 아니야 이거?
엑스텐 같아서.
어. <laughs> 아, 실력이 줄지 않았습니다. 원래 오십 미터에서 쏠라 그랬거든요. 근데 바람이 너무 불어서 오십 미터 자신이 없더라고요. 삼십 미터에서 쏘고 있습니다. 아, 요거 대충 쐈는데, 음, 그래도 잘 들어갔습니다. 빨간 데 들어간 것 같아요. 아래쪽에 들어갔습니다. 어, 잘 맞은 것 같아요. <laughs> 가까이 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잘 들어갔습니다. 음, 엑스텐도 하나 맞고요. 노란 데 들어가고 빨간 데 두 개 들어가고 요거 하나 들어가고. 아, 실력이 죽지 않았어. 여기 바로 옆에 카메라 잡히나? 이 카메라 잡히나? 안 잡히겠지? 바로 옆에 공, 그 공공사격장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활쏘러 나올 때마다 이 공공사격장을 보는데, 저게 건물은 벌써 작년 초에 벌써 다 지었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 개장을 안 했습니다. 저기 개장하면은 저기 총 쏘러 한번 가보고 싶은데, 어, 건물 작년에 지었는데 아직도 개장을 안 해서 무슨 일인가 했더니 어제 뉴스에 났던데요? <laughs> 뭐 무슨 뭐 장비 문제도 있고 뭐 건축 문제도 있고 아무튼 준공이 아직 안 나는 모양이더라고요. 십 점 들어갔습니다. 아무튼 그 공공사격장, 춘천 공공사격장 요거 준공 나면은 가서 총 쏘는 모습 한번 영상으로 담아 드리겠습니다.
아, 너무 추우니까 자꾸 대충 쏘는 것 같아. 대충 쏘는데도 잘 들어가네요. <laughs> 워낙 거리가 가까워서 삼십 미터거든요. 어, 이거 잘 들어간 것 같은데? 그냥, 그냥 그러네요. <laughs> 오감독 한 발 쏘지 그래. 나왔는데. 아, 그대로. 오케이, 오케이. 야, 홈런 났다, 홈런. <laughs> 흔들렸는데요? 어, 근데 가운데 소복하게 모여 있는데요? <laughs> 한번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잘 쐈네! 잘 쐈네! 오감독이 쏜 거, 요거. 아이씨. 나와라! 나와! 안 나오는데, 이거? 아, 여러분들 까먹으실까봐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, 좋아요는 미리 누르고 보십시오. 뭔 소리가, 뭔 소리야, 이게? 아, 바닥에 떨어져 있네? 오케이! 노란색. 오호. 그래도 표적 안에 들어간 게 어디야? <laughs> 아하, 왜 이러나. 응, 오케이. 좋았어. 너 밖으로 나갈 때는 그립을 예전처럼 이렇게 잡고 쏜 거 맞지?
네, 맞아요. 네.
아, 맞아, 맞아.
한 번만 더 쏴볼게요.
오케이.
<laughs>
오케이. 그러니까 보면은 그립을 꽉 잡았을 때 이쪽으로 나가고, 그립을 이렇게 느슨하게 하고서 쐈을 땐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고 이런 것 같아, 내가 볼 때는.
네. 자세 교정된 상태랑 교정이 되지 않은 상태랑 차이가 너무 커요.
예. 예. 그렇지.
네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들어가도록 항상 그 느낌을 유지하면서 쏘면 좋죠.
네.
몇 발 더 쏴볼 거야?
아니,
그만? 추워?
너무 추워. 어, 씨.
알았어. 아, 춥긴 춥다, 씨. 오, 오, 바람이 부니까 화살이 똑바로 안 꼽히고 이렇게 꼽히네요. 바람이 이쪽에서 불고 있거든요. 자, 마지막으로 한 발만 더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바람 안 분다. 지금 쏴야 돼. 지금 쏴야 돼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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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니, 손가락을 이렇게 올린다는 게 다 갖다 대니까 그냥 나가버렸어. <laughs> 진짜 마지막 한 발. 자, 마지막으로 가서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실수한 거 요거 그거구나. 그래도 많이 안 나갔다. <laughs> 실수발인데도 많이 안 나갔다.
그럼.
저기서 망원경으로 보니까 이제 이게 똑바로 안 꼽히고 이렇게 꼽히더라고. 바람이 이렇게 불어서 그런가 봐.
음.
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삼십 미터에서 습사를 한번 해봤습니다. 너무 오랫동안 안 쏜 것 같아서 어, 감 잃어버릴까 봐. 아, 추운데 굳이 굳이 나와봤거든요. 그래도 오늘은 좀 덜 추운 거예요. 어젠 진짜 추웠는데 오늘은 좀 해 들어서 조금 덜 추운 거고요. 내일부터 또 추워진다고 하니까 또 한동안은 또 못 쏠 것 같고요. 아, 매일매일 쏴야지 실력이 줄지 않고 계속 늘어날 텐데. <laughs> 실력이 안 느는 탓은 날씨 때문이야. 내 탓 아님. <laughs> 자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네, 다음에 또 찾아와서 구독해 주시, 구독? 아니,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구독, 좋아요, 뿌잉뿌잉.